오늘은 신명기 스물여덟 번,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이십구 절을 주제로 삼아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택하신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택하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십구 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율법의 말씀을 주셨는가? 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셨는가? 그리고 우리가 왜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야 되는가 하는 이유를 거기 말씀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많은 무슨 지켜야 될 규례를 줌으로써 우리를 힘들게 하고 올가매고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죠. 그게 뭐예요? 우리와 우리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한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 아버님이세요. 아버님이시고 어머님이시잖아요. 그죠? 우리 아빠세요. 우리 부모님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다 부모님이시잖아요. 부모님의 마음이 뭡니까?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거죠. 예? 자식이 어떻게 돼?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예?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 않는 부모님이 어디 있겠어요? 모든 부모님들이 다 그렇게 해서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식 잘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그 부모님의 마음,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서의 아빠로서의 하나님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들이 복받기를 원하세요. 또 그 다음에 우리만 아니라 누구요? 우리 자손들도, 우리 자식들도 복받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 후손들도 복받기를 원하세요. 어떻게 복받기를 원하세요? 영원히. 하나님 말씀이시잖아요, 이게 지금. 그죠? 이십구 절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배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누가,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이 동일한 말, 마음을 가지시고, 어, 우리를 대하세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자, 오늘 이 이십구 절을 중심으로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 장에서 우리가 뭘 공부했어요? 십 계명을 공부했죠? 이제까지 십 계명을 공부했습니다. 열 가지 계명을 공부했어요. 좀 더 이제 신명기 한 일주일 만에 또 하니까 좀 더 서론적으로 공부하면은, 신명기는 모세가 죽기 전에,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하나님 못 들어가게 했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자기 인생은 여기서 끝납니다. 곧 죽을 거예요, 모세. 그걸 알고 있어요. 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들어가야 되고, 그러면 자기가 죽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느보산에 올라가 가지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렸죠. 가능하면 하나님, 내 약속의 땅에 한번 내가 들어가게 해주세요. 네, 하나님이 그 기도 그만하라 그랬어요. 그 기도는 더 이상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 기도는 다시 하지 말고 어, 너는 여기서 여기까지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늘 강조하지만은 모세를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셨지만은 하나님은 정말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가린 죄를 진 것 때문에 모세는 거기까지밖에 아닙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모세가 이것을 받아들이고 어 이제 내려왔죠. 그럼 자기가 이제 죽기 전에 이 후손들은 이 세대들이지 않습니까? 출애굽 일 세대는 다 죽었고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자신 남았고 다 죽었어요. 이십 세 이하로 이제 출애굽했던 사람들이 사십 년이 지나서 여기 지금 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자기는 죽고 그럼 내가 뭘 해야 될 거냐 마지막으로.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에 내가 뭘 해야 될 거야. 내 이제 인생 시한부예요. 어차피 우리는 시한부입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이 좀 다를 뿐이지 우리 다 시한부 인생이에요, 사실. 예? 뭐 그렇잖아요. 언제 갈지도 몰라요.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 돼. 우리 시한부 인생인데 뭐 남은 인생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것도 어, 우리가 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예, 최근에 이제 제가 막 학교 들어갔을 때 그 가르쳤던 교수님들이 이제 한 분, 두 분 은퇴를, 은퇴를 다 하시더라고요. 대학 교수는 이제 육십, 만 육십오 세까지 하고 이제 은퇴를 하는데, 그 중에 이제 한 교수님이 <laughs> 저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이제 은퇴를 하는데 회고록을 만들고 뭐 그러면 좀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후배 교수들이나 동료 교수들이 논문도 써서 이제, 이제 그런 걸 해요. 외국에서도 학자들이 이렇게 하고, 이제 그분에게 배웠던 제자들 중에 뭐 이제 한, 한두 명, 두세 명 이제 회고하는 글도 써주고 그러는데 저한테 그 글을 부탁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바빠 죽겠는데. 그냥 조금만 쓰면 되는 줄 알았더니 세 페이지나 써달라. 야, 내가 이거 삼십 몇 년, 시간도 한 삼십 년 거의 지나갈 다 잊어먹고 기억에도 별로 없는데 지금 써달라 그래가지고 부담이 돼요, 지금. 그것도 구월 둘째 주까지 써달라는데 지금 구월달에 가을 사역 준비해야 되는데, <laughs> 예? 뭐 순서도 맡아달라 그러고 뭐 자꾸 이래가지고, 어, 좀 부담이 돼요. 어, 내 시간도 없는데. 근데 이렇게 준비를, 은퇴 준비를 해요. 뭐 은퇴 준비하는 건 나쁜 건 아니고, 어, 이렇게 뭐 다 외국에서도 그렇게 준비를 하는데, 어, 모세는 자기 은퇴 준비를 하는데 뭐가 가장 중요한가? 자신을 위한 건 없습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자기 주신 양들, 맡기신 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서, 하나님의 마음이 뭐예요? 지금 이십구 절이잖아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럼 내가 너에게 복을 줄 텐데 다 복받기를 원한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어, 그 사명을 마지막 감당하고 죽자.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목회, 목회를 하는 목사든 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수님들이든 다, 아, 뭐 은퇴식도 하고 다 그렇게 하지만 마지막 자기 그 사역을 정리할 때의 그 핵심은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명이 돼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모세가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참 멋진 사람입니다. 아, 그래서 신명기를 하나님 쓰시게 하셨고 다시 한번 딱 정말 이 말씀을 보세요. 하나하나 막 피를 토하면서 그들을 너무 사랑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런 마음으로 모세가 설교를 한 내용이 신명기라 그랬죠. 그래서 세 편의 설교로 돼 있다. 일 편은 우리가 이미 공부했어요. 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 두 번째 설교가 언제? 이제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이십팔 장까지 긴 설교인데 그 두 번째 설교를 십계명으로 설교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율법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 많은 율법, 뭐 시민법, 사회법, 뭐 또 사회법, 시민법이지, 뭐 제의법, 뭐 이래가지고 우리가 도덕법 나눠서 하는데 그 율법이 굉장히 많은데 그 율법은 결국은 다 어디서 나온 거예요? 십계명에서 나온 거예요. 열 개의 계명이 마치 헌법과 같은 거예요. 핵심되는 뼈대. 나머지는 이 법들을 다 구체적인 상황에서 적용한 겁니다. 십계명이죠. 십계명은 뭐라 그랬어요? 정언명령이라 그랬죠? 가언명령이 아니라 그랬어요. 어떤 조건적인 게 아닙니다. 정언명령은 뭐예요? 무조건 다 지켜야 돼요. 무조건. 신구약을 떠나서 모든 사람들이 무조건 다 지켜야 될 하나님의 절대적인 말씀이 십계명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을 공부를 했습니다. 십계명이 이제 이 오늘 그 신명기 오 장 가운데 있는데 그 십계명을 둘러싸고 십계명을 주셨을 때의 배경이 앞뒤로 나와 있어요. 그죠? 어, 우리가 오 장에서 그걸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십계명 말씀을 마치고 그 말씀을 다시 이제 그 이십이 절부터 십계명을 둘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설교하는 거죠. 그 사람들에게. 너희 부모들 세대에, 그리고 이제 모세가 살아있으니까 십계명을 하나님 주실 때 그 십계명을 가르쳐 주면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말씀해 주는데 오늘 이제 이십이 절부터 보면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십계명을 줄 때 어떻게 했어요? 시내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임재하셨어요? 불의 모습으로 임재하셨죠. 불. 불의 모습으로 하나님 많이 오셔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실 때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모습, 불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 오순절날이 바로 율법을 받은 날이라고 유대인들은 믿고 있거든요. 율법을 받은 날도 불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게. 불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 산에, 산이 다 그냥 불인데, 그럼 어떻게 불이 타야 되는데 불은 안 타. 그러니까 벌써 이게 그냥 불이 아니에요. 영광의 불, 하나님이 임재하신 거죠, 거기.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깜짝 놀랐죠. 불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보고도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을 하시니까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이제 모세가 이때를 회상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 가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하나는 두려웠습니다. 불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자기들 눈앞에서 뭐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 불의 모습으로 나타난 하나님을 보고 거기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이 확 들려오는 소리를 들어서 아, 우리가 이거 죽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래 죽을 수도 있겠다 우리가. 예? 근데 안 죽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어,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말씀에 있죠. 모세에게, 예? 지도자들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직접 대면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백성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그리고 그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죽지 않고 살아있는 백성이 어디 있습니까? 그 첫째는 두려움이 있었죠. 두려움. 죄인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두려웠어요. 그 두 번째는 감격했어요. 감격. 하나님이 직접 자기들을 찾아오시고 말씀하심에 대해서. 그런데도 자기들이 죽지 않고 살아있음에 대해서 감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어, 여기에 표현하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응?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을 기다려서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십오 절부터 읽어야 되겠네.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무리 우리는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했는데 죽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은혜에 감격해 하나님 직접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감격하지만 모세를 찾아와서 두렵다 그래요. 이 음성을 다시 들으면 우리가 죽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율법을 받을 때 자기들이 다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너무 두려워서. 우리가 죽을까, 죽을 것이라 그러잖아요. 이십오 절에. 그러죠? 다시 들으면 죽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당신이, 모세 보고, 당신이 우리 중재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우리 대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 그것을 우리에게 받아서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 했죠? 받아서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다 듣고 어떻게 하겠다 그랬어요? 다 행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직접 듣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두려워서. 그래서 모세가 어, 이제 그걸 듣고 전해달라고 모세에게 얘기했더니 하나님 이십팔 절에 뭐라 그러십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대해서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네게 말하는 그 말씀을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그 말이 다 어떻게 해요? 그 말이 옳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직접 말하는 것보다 네가 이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재자 역할을 하고 율법의 중재자가 돼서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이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해달라는 게 옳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라 그런 말이죠. 그렇게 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모세가 중재자가 돼가지고 율법을 받았죠. 근데 하나님이 십계명은 친히 쓰셔가지고 어, 열 계명을 주셨다 합니다. 그 십계명을 주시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제 대신 받아서 증거하는 중재자가 됐어요. 그것이 바로 선지자의 시초입니다.
선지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일점일획도 가감하지 않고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 신약에 오면은 이 선지자 역할을 우선적으로 감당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목사죠, 목사. 하나님께서 성경 육십육 권을 주셨는데 목사에게만 주신 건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다 주셨어요. 이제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누구나 읽을 수가 있죠. 성경을 읽고 묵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큰 복이에요. 종교개혁 루터가 할 때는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어요. 평신도들이. 왜 못 읽었을까요? 성경이 다 이거 히브리어, 헬라어 아니면 라틴어로 써 있었어요. 라틴어로. 라틴어로 쓰여 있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읽을 수가 없어요. 뭐 독일 사람, 이런 사람, 평신도들이 라틴어를 공부하지 않은 사람 성경을 읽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부들이 강단에 서가지고 헌금 뜯어내려고 거짓말을 쳐도 알 수가 없어요. 성경에 뭐라고 썼는지 모르니까. 그 마르틴 루터가 어떻게 했어요? 제일 먼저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했죠. 독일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성도들이 독일어로 성경을 받아볼 수가 있었어요. 자기 말로. 예? 그때 또 인쇄술이 막 새롭게 발전되기 시작하면서 한 권 한 권 하는 게 아니라 책이 어떻게 인쇄술이 발달하니까 다량으로 막, 예? 다량으로 막 책이 막 쫙 성경책이 나가니까 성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어떻게 돼요? 신부들의 그 설교와 거짓말이라는 걸 알게 되죠. 하나님 말씀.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 많이 읽으세요. 예? 베레아 성, 베레아 교회 사람들처럼 읽고 묵상하고 설교 듣고 집에 가서 그 말씀이 진짜 그런가 하여 또 읽었다 그랬잖아요. 예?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러나 이 성경이 이천 년, 예? 이천 년 전, 신약이 이천 년 전에, 구약은 모세가 기록한 건 몇 년 전입니까 도대체? 한 삼천오백 년 전에 기록됐어요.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또 그 시대 문화 속에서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한글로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지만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죠. 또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흐르는 이 성경의 가르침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냥 읽어서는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누구에게 중보자로 세우셨어요? 목사들을. 목사들을, 후보생들을 하나님이 성령을 통하여 뽑으시고 신학교에 보내서 언어를 공부하고 신학을 공부시켜가지고 목회자로 안수를 받게 해서 교회에 와가지고 누구의 사명을 감당케 한 거예요? 모세가 지금 감당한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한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바울의 설교를 뭐로 들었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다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가 들었으니 이것이 옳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 전서에. 물론 목사의 설교는 백 퍼센트 다 무오하지 않다 그랬어요. 인간의 실수가 나올 수 있다 그랬습니다. 카톨릭처럼 교황의 언설은 교황이 그냥 말이 아닙니다. 교황이 공식적으로 언설한 것은 무오하다고 가르쳐요. 가톨릭은. 그 무오하다 그러면 절대적이죠. 절대적인.
그러나 양심적으로 제가 이야기할 때 목사의 설교가 무오하다, 그건 교만한 겁니다. 말이 되지 않아요. 실수할 수 있어요. 실수가 있을 수 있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부족한 인간이지만은 그 목사를 통하여 설교를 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뭘 기도해 주셔야 돼요? 목사를 위해서. 우리 목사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 정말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하신 그 말씀 그대로 열심히 연구해서 잘 전하게 해주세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슴에 울림이 있게 하시고 은혜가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해주세요. 우리 목사님들 다 위해서. 저희들은 또 저희가 그렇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면 말씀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말씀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교회가 지금도 잘 해왔지만 더욱더 이 혼탁한 시대에 이 말씀의 역사, 진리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보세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당신이 대신 가서 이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다 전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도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세요. 예, 목사님이 다 하나님 말씀 정말 육십육 권 열심히 공부해서 그 말씀 우리에게 다 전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다 듣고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지금 그러잖아요. 그런 마음속에 각오가 생겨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 우리가 살 테니까 정말 목사님은 하나님 목사님 세웠으니까 다른 거 하지 말고 기도하시고 말씀 열심히 연구해서 생명의 말씀을 증거해 주세요. 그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의 부탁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게 옳다. 하나님 옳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게 말하면은 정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받아요. 하나님 보고. 그래서 말씀하신 게 오늘 제가 아까 주제 말씀이라고 정한 이십구 절, 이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만 너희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 마음, 그때 그 뜨거웠던 마음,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모세에게 우리는 두려우니까 당신이 가서 직접 하나님 말씀을 들어가지고 우리에게 전해주시면 그 말씀을 우리가 다 듣고, 첫째는 들어야 되겠죠. 열심히 듣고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은혜 받을 때 우리 마음속에 생기잖아요. 와, 이 말씀에 대한 갈망이 생기고 말씀대로 살고 싶은 그 갈망이 생기죠. 예? 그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게 뭐라 그러세요? 이십구 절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될 텐데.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마귀가 막 역사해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을 듣고 너무 기뻐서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될 텐데. 항상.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서 그렇게 나를 지금처럼 경외하고 너희 그 사람들이 지금 마음처럼 이 말씀을 지켜 행하면, 행하면 하나님 어떻게 했다고요? 그들과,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를 내가 원한다는 거예요. 원한다는 거예요. 항상 그런 마음을 품어라. 여러분 항상 이런 은혜로운 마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돼요? 항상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들처럼. 항상 기도하고 항상 주님 앞에 말씀 묵상. 그럼 항상 이런 은혜가 넘치고, 어? 이 은혜가 넘치는 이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합니다. 예? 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위대한 역사를 일으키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복을 주세요. 복을 주세요. 그래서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오늘 아침에 이 말씀, 이 뜨거운 말씀에 대한 갈망, 순종에 대한 갈망이 넘쳐나 이 마음이 변하지 않고 항상 항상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넘쳐서 여러분도 복을 받고 여러분 자식들도 복을 받고 여러분 후손 영원히 하나님의 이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어느 정도로 지키라 그랬느냐? 어느 정도로 지키라 그랬느냐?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기 내 곁에 앉아라. 내가 물과 기름과 포도와 내게 흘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어떻게 해야 돼? 가르쳐 행하게 해야 됩니다. 목회자들이 여기 있는 목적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사명이죠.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서 말씀대로 살게 하는 게 목회자의 가장 큰 사명이에요. 그걸 못한 목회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 그러니까 다른 데 바쁘면 안 돼. 목사들이 매일 모여서 패거리 짓고 정치하고 이 한심한 목사들이 많아요. 가르치려면은 자기 공부 안 하고 어떻게 가르쳐요? 하나님 말씀을. 예? 저도 공부를 꽤 많이 했지만은 아직도 몰라요. 평생 공부해도 몰라. 시간이 없어요. 열심히 가르쳐서 행하게 하라. 행하게 하라. 왜 이렇게 해야 되죠, 목회자가? 그래야 복 받잖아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랬지 않습니까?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예? 그 목사가 해야 될 일이 우리 성도들 다 하나님 복 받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복 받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서 모든 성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는 거죠. 그 제가 열심히 더 열심히 하고 어, 여러분들도 더 열심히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삼십이, 삼십삼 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하나님 또 한 번 강조하셨죠. 또 한 번 강조하셨어요. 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세요. 세상에 이쪽 한번 바라보고 또 저쪽 한번 바라보고, 아이고 저 사람 돈도 많네. 아이고 저 사람 저 에?
세상 잘 즐기고 사네 이런 거 하지 말고 오직 바울이 이 말씀을 갖다 자기에게 적용했죠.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푯대만을 향하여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달려간다 그랬잖아요. 목표를 향하여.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를 목표로 해서 바울이 이 말씀을 갖다 이용한 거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예수님도 설교할 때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 뭐와 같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말라. 쟁기를 잡은 자는 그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목표를 향해서 가야지. 딴 데로 보면 돌멩이가 툭 걸리면 소가 절로 가버려요. 다른 길로 가버린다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면 안 돼. 롯의 아내처럼 그 불구덩이 속에서 구원받은데 감사하지 못하고 뭐가 그렇게 아깝다고 집에 두고 온 돈, 집 이런 거 쳐다보다가 소금구덩이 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 하나님 주신 명령대로 딱 그렇게만 살면, 예? 내가 복을 준다 그러죠. 하나님이. 예? 복을 주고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 하나님 약속이에요. 십계명을 주시고 십계명 말씀대로 살면 지키면 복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약속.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십계명의 말씀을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서 또 설교한 거 들어보면서 말씀대로 순종하셔서 여러분과 자식들과 후손이 복을 받는, 대대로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복 주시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에게도, 여러분 자식들에게도, 후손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에 힘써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쳐야 돼요. 내 인생이 그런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영육간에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